안녕하세요. 알파카와 라마를 그리고 있는 윤슬 작가입니다. 낙타의 짐에 대한 구절에서 평소에 관심이 많았던 알파카와 라마를 그 정신의 짐에 착안하게 되었습니다. 라마 또한 인간에게 한없이 소비되고 사람에게 소비되는 동물입니다. 털, 죽어서는 고기, 노동까지 안데스 산맥 곳곳을 누비면서 짐을 실어 나르는 라마의 삶 또한 낙타와 별반 다르지 않고 라마에 투영된 삶의 군상, 삶을 살아가는 인간의 모습도 비슷하지 않나 하는 마음에 라마를 그리게 되었습니다. 이번 아람갤러리와 비움갤러리의 새롭게 꿈 시리즈를 작은 사이즈에서 처음으로 크게 올려봤습니다. 이번에 아람갤러리와 비움갤러리에서 함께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 지금까지 윤슬 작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